서울 아파트 공사 현장, 먼지가 가득한 그 사이를 가르며 고급 외제차 한 대가 천천히 들어온다.
고작 케이크 하나 때문에 내가 유럽까지 날아갔잖아. 천광그룹 회장이 심부름꾼 된 기분이네.
메리 수고했어. 내가 부탁한 물건은?
정말 부인이 부럽군. 이 윈스턴 다이아 반지는 영국 왕실 디자이너가 직접 제작한 거야. 가격만 해도 20억은 좋게 넘을걸.
20억짜리 반지라니.
도대체 어떤 여자이길래 자네가 이런 정성까지 들이는 거야.
결혼 20주년이잖아. 평생 한 번뿐인 날인데.
하지만 그는 몰랐다. 20년 사랑의 상징이 인생 최악의 배신을 확인하는 무기가 될 줄은.
여보, 결혼 20주년 축하해.
여보.
안녕하세요. 저는 최민혁이라고 합니다. 연희 대학 동창이자 첫사랑이기도 하고요.
갑작스럽게 나타난 아내의 첫사랑, 그의 손엔 선물이 가득했다.
그냥 아무데나 내려놔.
한순간 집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다들 뭘 하고 있어? 빨리 앉아.
어머님, 이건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이고요. 연희한테는 루미에르 이태리 장인이 직접 만든 운동복, 이런 게 진짜 연희 품격에 어울리죠. 그리고 임범이에게는 롤렉스 데이토나 시계를.
우와, 롤렉스 데이토나 이 시계 1900만 원 하는 거 아니에요?
1900만 원짜리 시계를 아무렇지 않게 내미는 남자, 과연 그의 정체는?
이건 너무 비싸요.
아빠, 이거 민혁 삼촌이 준 거야. 아빠가 사준 케이크랑은 비교도 안 돼.
아들의 순수한 한마디가 아빠의 가슴을 가장 깊게 파고들었다.
임범이가 이런 걸 찰 수 있겠어? 이렇게 값비싼 시계를?
솔직히 1900만 원 정도는 내게 용돈 수준이지.
혁아, 해외에서 정말 대단하게 됐구나.
지금 천광그룹 투자부 부장이에요. 연봉만 10억 정도 돼요.
그의 입에서 나온 기업명은 듣는 순간 모두의 숨을 멎게 만들었다.
형님은 지금 어디서 일하세요?
그냥 건설 현장에서 감독 일하면서 그냥 밥벌이하고 있어요. 옆에서 연희 항상 돌봐야 하거든요.
그런데 연희를 제대로 못 챙기고 있는 것 같네요. 아, 어머님, 제가 해외에서 수많은 여자들을 만났지만 말이죠. 제 마음속에는 연희만한 여자가 없더라고요.
남의 아내 앞에서 감히 고백이라니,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현실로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최 부장, 왜 이리 아직 진전이 없는 거죠?
아, 시간이 늦었으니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간다고? 혁아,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더 있다가 가렴.
아니에요, 어머니. 다음에 또 올게요.
케이크를 힐끗 보더니 일부러 발에 걸린 척하며 바닥에 떨어뜨린다.
민혁아, 괜찮아?
내가 할게.
아내는 독을 머금은 눈빛으로 남편을 째려본다.
그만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결혼 20년 만에 터진 대폭발, 과연 이 가정은 지켜질 수 있을까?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